책 읽기의 즐거움을 더하는 조명 휴대성 끝판왕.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일리마 휴대용 북라이트 브이투 독서등. 밤에 책 읽다가 조명이 어두워서 눈이 피곤했던 경험 많으셨죠? 이 북라이트는 각도 조절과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대로 조명 맞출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집게 클립 방식이라 책에 딱 고정시켜두면 흔들림 없이 안정감 있게 독서를 즐길 수 있어 속 시원해요. 전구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예다내 휴대용 엘이디 북라이트. 밤에 책 읽다가 조명 때문에 눈이 피로한 적 있으신가요? 이 작은 친구 하나면 그런 걱정 끝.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쏘아주고 밝기 조절까지 되니까 눈에 맞춰 편안하게 독서할 수 있더라고요. 화이트 색상이라 어디든 깔끔하게 잘 어울리고 꽂이형 설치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악보 볼 때나 잠들기 전 수면등으로도 딱이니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 바로 이 MOONU 휴대용 LED 북라이트 무드등. 독서하다가 어두워서 책을 덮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젠 책에 간단히 집게로 고정해주면 어디서든 환한 독서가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 화이트 계열이라 깔끔하고 작은 사이즈 하나로 무드까지 덤으로 얻으니 집안 분위기도 살아요. 소비 전력도 효율적이라 걱정 없고 가볍게 휴대할 수 있어 캠핑이나 여행 시에도 딱이에요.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